안녕하세요. 30대 여성입니다. 정말 묻고 싶어요. 거짓말하는 것도 유전인가요? 남편과는 30이 넘은 나이에 지인의 소개로 만났습니다. 저보다 2살 많은 남편은 공무원이었고 저는 직장을 다니는 평범한 회사원이었지요. 늦은 나이에 만난 만큼 처음부터 결혼 전제의 소개팅으로 만났는데 다행히 서로 대화도 잘 통하고 왠지 느낌이 좋대요. 그래서 저희는 얼마 지나지 않아 바로 연인 사이가 되었어요. 사귄 지 1년쯤 되던 시기에는 양가 어른들의 축복 속에서 부부의 연을 맺었고요. 결혼 당시 남편도 모아둔 돈이 많지 않았고 저도 넉넉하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그렇다고 둘 다 나이도 있는데 양가의 손을 벌리는 것도 경우가 아닌 것 같아 대출을 좀 받아서 시작하자 이야기가 되었어요. 그런데 어머님께서 먼저 남편하고 어머님이 살던 아파트에 저더러 들어와 살라 하시더군요. 당신이 원룸을 얻어서 나가 사시겠다고요. 남편도 대출이잖아 그런 걸 생각하면 어머님의 말씀을 따르는 게 좋겠다 했고 주변에서들 그런 시어머니가 어딨냐며 그렇게 하라대요. 그래서 저는 어머님의 약속을 철석같이 믿고 그렇게 하겠다 했습니다. 정말 좋은 어머님을 만났다 생각했지요. 그렇게 집 문제를 해결한 이후로 저와 남편은 혼수를 보러 다니기 시작했어요. 남편이 여의치 않을 땐 어머님이 그 자리를 대신하셨고요. 그리고 지금 돌이켜 생각해보면 그게 화근이었네요. 하루는 어머님이 백화점으로 혼수를 보러 가자셨습니다. 솔직히 혼수로 쓸 수 있는 예산이 빠듯해서 백화점은 가봤자 눈만 높아지지 별 도움은 안 될 것 같아 내키지 않았어요. 하지만 어머님이 어찌나 고집을 부리시는지 당해낼 재간이 없었네요. 그래서 결국 서울 명동에 있는 백화점으로 가게 되었는데 그곳에서 앤틱 스타일의 꽤나 값비싸 보이는 가구들을 보게 되었지요. 저야 제가 살 수 있는 물건이라고 생각하지 않았으니 크게 관심은 두지 않았지만요. 그런데 어머님께서는 저더러 저것 좀 보라며 저 침대를 이사갈 당신 집에 두고 싶다 하시대요. 게다가 한층 아래로 내려가니 모피 매장이 있었는데 갑자기 거기서 이모피 저모피를 입었다 벗었다 하시며 이건 어떻다 저건 어떻다 별의별 품평을 하셨고요. 솔직히 침대 어쩌고 하실 때만 하더라도 어머님의 하시는 말씀을 귀담아 듣지 않았거든요. 그런데 모피 이야기까지 듣고 나니까 저도 사회생활을 했으니 왜 눈치가 없었겠어요? 지금 예단 이야기를 돌려서 하고 계시다는 걸 알아차릴 수 있었지요. 결국 그날 하루 종일 제가 필요한 물건은 하나도 못 보고 어머님에게 이끌려 다이아 매장도 갔다가 남자 시계 매장도 갔다가 가격을 듣고 있자니 한숨만 나오더군요. 그리고는 집으로 돌아오는 길에 도무지 이렇게는 안 되겠다 싶어서 남편에게 바로 전화를 했네요. 어머님과 데이트는 잘했냐는 남편의 말에 하루 종일 어머님이랑 보고 다닌 물건들, 어머님이 하신 말씀들을 그대로 전했어요.
그리고는 어머님이 왜 그런 과한 요구를 하시는지 모르겠다고 어떻게 하면 좋겠냐고 하소연을 했지요. 그러자 남편이 일단 본인이 어머님께 잘 이야기해보겠다며 걱정하지 말라대요. 하지만 기세등등한 남편의 말과는 달리 상황은 크게 달라지지 않았습니다. 결국 며칠 뒤 남편이 어머님을 모시고 백화점에 가 그 침대를 계약했다고 했거든요. 그뿐만이 아니었어요. 어머님께서는 당신 침대를 사느라 돈을 많이 썼겠다며 저희한테는 어머님이 원래 쓰시던 침대를 신혼 침대로 쓰라시대요. 이것도 좋은 거라면서요. 제가 어이가 없어서 남편에게 이게 어떻게 된 일이냐고 따졌습니다. 그러자 남편은 기껏 한다는 소리가 이번 한 번만 져드리잡니다. 하나밖에 없는 아들 장가간다고 하니까 서운해서 심술 부리신 거라나요. 하지만 저를 더 어이없게 한 일은 결혼 직후에 발생했습니다. 원래는 저희가 신혼여행에 가 있는 사이에 어머님이 원룸으로 이사를 나가신다 하셨거든요. 근데 그러면 저희가 이사를 못 도와드리잖아요. 그게 너무 마음에 걸려서 그러면 제가 이삿짐 센터를 예약해드리겠다고 했어요. 그런데 어머님이 당신이 알아서 할 테니 저희는 신경 쓰지 말라대요. 그래서 저도 더는 별 말씀 드리지 않았고요. 하지만 이게 웬걸 신혼여행에서 돌아왔는데도 어머님은 그대로 계셨어요. 심지어 짐도 전혀 싸지 않으신 상태였지요. 제가 집안을 둘러보곤 어이가 없어서 어머님께 어떻게 된 일이냐고 물었습니다. 그러자 어머님이 그냥 마음이 바뀌셨대요. 당신 나이도 들 만큼 들었는데 혼자 나가 살다가 쓰러지기라도 하면 어쩌냐고 무서워서 따로 살기 싫으시다나요. 황당하고 어이가 없어서 말도 안 나오더군요. 하지만 제가 그런 반응을 보이든지 말든지 어머님께선 신이 난 듯 말씀하시길 저희가 맞벌이인 만큼 당신이 살림도 많이 도와줄 거고 애를 낳으면 애도 도맡아 키워주시겠다고요. 하지만 아무리 생각해봐도 합가는 아니다 싶었어요. 솔직한 말로 돈이 아예 없는 상황이었다면 단념하고 살았을지도 모르겠지만 그 정도는 아니었으니까요. 그리고 무엇보다 어머님이 처음부터 같이 살 생각이셨으면서 눈 가리고 아웅식으로 저를 속이신 것 같다는 의심을 떨칠 수가 없었네요. 그런 생각은 남편이라고 이런 상황이 올 것을 전혀 몰랐을까라는 불신으로 이어졌고요. 하지만 남편이 알고 있었다는 증거도 없었기에 뭐라 추궁하기도 어려웠고 결국 일단 눈앞에 닥친 상황을 먼저 해결하는 데 집중했습니다. 남편에게는 지금이라도 빨리 집을 알아보라고 나는 그동안 친정에 가 있겠다 했지요.
사실 친정에서 출퇴근을 하려면 왕복 2시간도 넘는 거리였고 그런 이유로 자취를 하고 있었던 거지만 그렇게 된 이상 별다른 수가 없었으니까요. 그런데 남편은 저더러 그렇게까지 해야겠냐며 기왕 이렇게 된 거 한번 같이 살아보면 어떻겠냐입니다. 같이 살게 되더라도 제가 불편한 일은 없도록 하겠다면서요. 그리고는 급기야 자기가 앞으로 이런 이런 집안일은 다 하고 저한테는 어떻게 잘하겠다는 내용들이 적힌 무슨 각서 같은 것도 작성해왔더군요. 그래서 저는 고민 끝에 어머님과 한번 같이 살아보자는 남편의 제안을 받아들였던 거예요. 하지만 어머님과 같이 살기로 한 지 하루 만에 저는 생각지도 못한 상황을 맞닥뜨렸습니다. 저나 남편 둘 다 아침을 안 먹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런데 어머님은 그런 저희의 의사와는 상관없이 아들 내외가 아침밥도 안 먹고 출근하는 게 안쓰럽다는 이유로 새벽 5시 반부터 자는 저를 깨우셨지요. 그리고는 그 이른 아침에 나물을 무치고 생선을 굽게 하시대요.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어느덧 아침 7시가 되자 당신이 직접 저희 방으로 가서 남편을 깨우시더군요. 그런데 아침잠이 많은 남편이 일어나질 못하자 남편 볼에 당신 볼을 부비고 남편 엉덩이도 꼬집고 솔직히 너무 보기 흉했어요. 아무리 어머님 아들이라지만 엄연히 저랑 결혼한 사람인데 며느리가 보는 데서 그러는 건 좀 아니잖아요? 정말이지 아침부터 별꼴을 다 겪고 별꼴을 다 본다 싶어서 너무 짜증이 났네요. 그렇게 세 식구가 마주 앉았는데 입맛도 없고 결국 제가 어머님더러 저는 아침 안 먹어도 되니까 내일부터 깨우지 말아달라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는 출근 준비를 핑계로 먼저 식탁에서 일어났지요. 그러자 어머님이 제 뒤통수에다 대고 네가 먹고 안 먹고가 문제가 아니라 내 아들은 먹어야 할 거 아니냐입니다. 그래서 그럼 직접 챙겨 먹게 하시라고 받아쳐버렸네요. 그런데 바로 다음 날 어머님은 제가 한 말은 어디로 들으신 건지 아침을 차리자며 저를 또 깨우셨어요. 저는 못 들은 척 일어나지 않고 버텼는데 그러자 어머님이 너 때문에 네 남편이 굶어도 상관없다는 거냐며 신경질을 내시대요. 그래도 제가 끄떡도 안 하자 결국 어머님이 저더러 못됐다 하시더니 두고 보자며 방을 나가셨습니다. 솔직히 마음이 편치는 않더라고요. 결국 이리저리 뒤척이다가 안 되겠다 싶어서 방 밖으로 나갔어요. 그랬더니 세상에 남편은 또 언제 일어났는지 어머님하고 남편 둘이서만 식사를 하고 있더군요. 솔직히 살짝 황당했지만 차라리 잘 됐다 싶기도 했어요. 이제 절대로 안 깨우겠구나 싶어서요. 그런데 그때 어머님이 저를 보시더니 가서 자빠져 잠이나 자지 왜 기어나왔냐고 욕에 가까운 막말을 퍼부으시대요. 어찌나 서럽고 어이가 없었는지 모릅니다.
이후로 회사에 출근해 한참 정신없이 일을 하고 있는데 남편에게 전화가 왔어요. 그리고는 기껏 한다는 소리가 저더러 아침부터 왜 그렇게 삐딱하게 행동을 하냐며 어머님이 그래도 넉살 좋게 저도 한 그릇 주세요 하면 어디가 덧나냐입니다. 듣자 하니 점점 속에서 화가 치밀어서 그딴 소리 할 거면 전화 끊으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기왕 같이 살기로 마음을 먹었으면 어머님한테 잘 좀 하라나요. 사실 어머님의 이해할 수 없는 행동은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저희 어머님은 당신 스스로가 멋쟁이라 생각하셔서 옷을 그렇게 많이 사나르시고 하루에도 몇 벌을 갈아입으셨지요. 그렇다 보니 빨래가 어찌나 빨리 쌓이던지 이틀에 한 번은 빨래를 하지 않으면 안 되는 상황이었네요. 그래도 저는 그 일만큼은 군소리 없이 했습니다. 그런데 어머님이 기껏 하시는 말씀이 저 때문에 당신 옷들이 다 망가지는 것 같다며 앞으로는 손빨래를 하라는 거예요. 당연히 못한다고 했어요. 그렇게 중요한 옷이면 차라리 세탁소에 맡기시라 했지요. 그런데 어머님이 이 이야기를 남편에게 어떻게 하신 건지 남편이 저더러 얘기 좀 하잡니다. 그래놓고는 한다는 소리가 손빨래가 별거냐고 저 아침 저녁으로 샤워할 때 한두 개씩 하면 금방 할 수 있는 거 아니냐고요. 그래서 그렇게 간단한 일 같으면 당신이 하라고 쏘아붙였어요. 그리고는 그때부터 아예 빨래라는 집안일에서 손을 떼버렸습니다. 제 옷은 세탁소에 맡기거나 동네 빨래방에 가서 해버렸고 남편 옷이나 어머님 옷은 얼마가 쌓이던 냄새가 나던 본 척도 안 했지요. 그러자 결국 빨래는 남편 일이 되었다가 어머님 일이 되더군요. 그러다 결국 결정적인 일이 터지고 말았습니다. 바로 지난 주말이었지요. 저희 부부는 처음부터 평일은 아내인 제가 주말은 남편이 식사를 담당하기로 정한 상황이었어요. 그리고 그날도 어느 다른 주말처럼 남편이 점심을 차릴 준비를 하고 있었지요. 그런데 그날은 어머님이 갑자기 남편더러 평일 내내 일하고 주말에 뭐하는 짓이냐며 남편더러 그러지 말고 방에 들어가서 자라고 하시는 거예요. 기어이 남편이 하고 있던 앞치마까지 뺏으시면서 말이에요. 그리고는 저를 부르시더니 저더러 국수를 좀 삶으랍니다. 냉장고에서 신김치도 꺼내고 이것도 하고 저것도 하고 한마디로 이래라 저래라. 제가 안 되겠다 싶어서 다시 남편을 불렀어요. 어머님께는 오늘은 남편이 담당하는 날이라고 설명해드렸고요. 그런데 어머님이 제가 하는 이야기를 딱 끊으시고는 아들이 부엌에 서 있는 거 보기 좋아하는 시애미는 세상 천지에 없답니다. 그러면서 당신 아들과 살고 싶으면 앞으로 부엌 일은 무조건 저더러 하래요. 그게 싫으면 당장 이 집에서 나가라나요. 그래서 알겠다고 대꾸하곤 방에 들어와 짐을 싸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남편이 방에 따라 들어와서는 기껏 한다는 소리가 저더러 이렇게 끝까지 어머님 말씀에 반기를 들어야겠냐고 그래요. 자기 입장도 좀 생각해달라면서 그냥 어머님 계실 땐 제가 하는 척하고 안 계실 땐 자기가 하고 그러면 안 되냐고요. 이제 와서 누굴 탓하겠냐 싶으면서도 끝까지 어정쩡한 남편의 태도에 너무 실망스러웠습니다. 그래서 그렇게는 못 살겠다 했어요. 그리고는 헤어지자 했습니다. 솔직히 그 순간 머릿속에선 별의별 생각이 다 들면서 돈 계산까지 하고 있었지요. 혼수라고 드린 가전이며 가구는 남편이 저에게 맡겨놓은 돈에서 닦아야겠다. 뭐 그런 계산들이요. 그런 제 속을 아는지 모르는지 남편은 저를 달랬다가 화를 내기도 했고, 그런데 방문 밖에서 어머님이 나가게 내버려두라며 악을 쓰시기 시작하셨습니다. 남편더러 네가 뭐가 아쉬워서 저런 엑스한테 애걸복걸 하느냐고요. 그런 소리까지 들으니 정말 열받대요. 그래서 저도 방문을 열고는 어머님께 어머님 아들 쥐뿔도 잘난 거 없는데 뭘 믿고 그렇게 기세등등하신지 모르겠다 쏘아붙였어요. 그리고는 지금이라도 돌려드릴 테니까 아주 치마폭에 파묻고 돌아가실 때까지 오손도손 사시라고 퍼부숴 버렸네요. 그런데 그걸로도 화가 안 풀려서 집안을 둘러보니 주방에 남편이 뭘 만든답시고 꺼내놓은 재료들이 눈에 들어오더라고요. 저는 냅다 주방으로 달려들어 그 재료들을 조리대에서 바닥으로 다 쓸어 던져버렸습니다. 그리고는 진짜 왜 멀쩡한 사람을 이렇게 악에 바치게 만드냐고 소리소리를 질렀지요. 그제서야 어머님도 남편도 조금 놀란 건지 아무 말도 못하고 저를 바라보고만 있더군요. 저는 대충 챙긴 여행 가방을 들고 정신없이 친정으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친정 부모님께 한 달 동안 있었던 일을 솔직히 말씀드리고 남편과 헤어지기로 한 결심을 전했어요. 다행히 친정 부모님 두 분 다 신중히 생각하고 결정한 건지 물으시더니 제 뜻이 그렇다면 하고 싶은 대로 하라고 저를 격려해 주시대요. 제 임의로 정산 후 남편에게 돈을 보냈습니다. 남편은 돈 때문인지 아니면 정말 뭔가 느낀 바가 있던 건지 미안하다며 사과를 하더군요. 하지만 남편이 그럴수록 막말로 재수가 없었어요. 변명이랍시고 한다는 소리가 어머님하고 제가 친해졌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는데 제가 어머님한테 매정하게 구는 것 같아서 자기도 서운했다나요. 말 같지도 않아서 대꾸도 안 했네요. 오늘 이렇게 털어놓는 것을 마지막으로 두 번 다시는 기억하고 싶지도 않아요. 그저 살면서 똥, 그냥 똥도 아니고 아주 질퍽한 똥 한번 제대로 밟은 셈치렵니다.